삼월 구일은 국민이 갑이 되는 나라로, 유월 일일은 청년이 갑이 되는 대구로.
뭐 전체적으로 코로나 때문에 좀 그래도 대구는 다른 데보다는 유달리 더 좀 조용하다고 해야 되나? 원래 좀 조용한 그런 이미지가 좀 있잖아요.
스물네 살부터 제가 대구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거의 한 팔 년 했는데 제 밑에 사람이 거의 없어요.
저는 졸업하면 바로 서울로 취직하러 떠나볼 생각입니다. 제가 정작 원하는 직종은 찾아볼 수가 없고 대부분 서울 쪽으로 몰려있는 이 현실 때문에
제 친구들은 뭐 벌써 거의 반 이상은 대학교 가면서부터 뭐 서울로 갔지만 취업해서는 아예 다 정착을 했고요. 저희 친오빠도 서울에 이제 취업을 해서 거기서 정착해서 결혼해서 살고 있거든요. 간 사람들은 일단은 계속 거기가 좋다고 말을 해야 대구에 오고 싶어 하지는 않더라고요.
솔직히 대구의 임금이 제일 낮아요. 청년들이나 이래가지고. 근데 집값이나 이런 걸 보면은 부모님 도움 없이는 집을 솔직히 구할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 한 일 년 정도 가르쳐가지고 이제 조금 일을 할 때쯤 되면 젊은 사람들은 다 나가요.
대구에서 이천사백을 받는다고 치면 서울에서는 최저 삼천, 삼천육백부터 시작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실 대구가 다른 지역에 비해서 월급도 좀 작고 해가지고 애를 낳아서 <laughs> 과연 다른 사람들처럼 뭐 해주고 싶은 거 다 해주면서 키울 수 있을지도 사실 조금 걱정이 되고, 막상 애가 나와서 진짜 뭐를 이렇게 하고 싶다고 했을 때 제가 사는 주변에서 이렇게 할 만한 여건이 될 수가 있을지 그런 것도 이제 슬슬 조금 고민이 되기는 하고요. 만약에 뭐 진짜 얘가 뭐 하고 싶다고 해서 이제 같이 가족들하고 떨어져서 살아야 되는 상황이 오고 이런 거는 원치 않거든요.
엔진 관련된 이제 그런 업무를 보고 있는데 이제 엔진은 거의 이제 사라졌거든요. 현대자동차도 엔진 개발부 자체가 사라졌습니다. 전기차인 팩트로 가야 되는데 솔직히 대구에서는 거기에 대한 팩트에 관련된 일을 할 수 있는 직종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조금 걱정되는 거는 점점점 무너지고 있으니까 이제 전부 내연기관이 없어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제 대구에도 일자리가 더욱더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서울에 일자리가 생기고, 어, 또 취직할 기회를 얻는다고 하면 저는 대구보다는 당연히 서울로 올라갈 기회를 얻을 것 같습니다.
어디론가 이렇게 한 번은 떠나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뭐 누구를 위해서라도, 뭐 남편을 위해서든 저를 위해서든 뒤에 나올 애를 위해서든 한 번은 나가야 될 것 같은, 여기 안에서는 하고 싶은 건 다 할 수 없을 것 같은 좀 그런 느낌? 음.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대구 시민 여러분, 그리고 더불어민주당 당원 동지 여러분, 대구시당 동구갑 지역위원장 서재헌입니다. 앞서 들으신 내용들은 우리 대구 시민께서도 많이 공감하시겠지만 저도 지금껏 동구갑 지역위원장으로 활동하고 동구청장과 국회의원 선거를 치르면서 수도 없이 들어왔던 이야기들입니다. 이제는 이런 고충들은 이미 만성이 돼버려서 더 이상 어떤 변화도 엄두를 못 내는 지경에 이른 건 아닌지 걱정이 들 정도입니다. 더 이상 대구는 젊어질 수 없을까요? 갈수록 늘어만 가는 인구 유출을 막을 방법은 없을까요? 내실은 다지지도 않고 행정구역만 통합하고 개편한다고 치부가 가려지는 것일까요? 저 서재헌이 무엇보다 중요한 이 시기에, 모두가 가장 힘들어하는 이 시기에 헌신의 노력을 통해 힘이 되어드리고 혁신을 통해 변화된 대구의 모습을 보여드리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진짜 컬러풀 대구, 청년이 갑인 대구를 만드는 지금 대구 시민이 가장 필요로 하는 대구시장, 청년시장이 되겠습니다. 대구시 평균 연령 사십이 세, 사십이 세 대구시장이 대구의 청년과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청년시장이 되겠습니다. 을의 위치에서 늘 정책의 후순위로 밀려있던 대구 청년들이 매년 수천 명씩 대구를 떠나는 현실, 더 이상 이대로는 안 됩니다. 이제 청년 정책을 최우선 순위로 두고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합니다. 청년 정책을 직접 진두지휘하는 대구시장이 되어 젊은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청년에 대해 직접적이고 지속적인 투자, 대구시가 가장 먼저 하겠습니다. 단기 일자리 사업과 행사성 사업 등 일회성 정책을 지양하고 역발상 투자로 기존의 산업 투자를 통한 청년 채용 방식에서 청년의 집중 투자에서 청년들이 산업을 성장시키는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청년들이 산업을 성장시키고 새로운 사업을 만들어 나갈 수 있도록 대구형 실리콘밸리인 청년밸리 사업을 시행하겠습니다. 청년밸리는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함께하는 새로운 혁신의 공간입니다. 청년밸리를 통해 대구시가 엔에프티 토큰 및 메타버스 등 사 차 산업의 인재 육성을 위해 힘쓰는 동시에 인간에 대한 감수성과 따뜻한 손길이 느껴지는 심리, 문학, 디자인 등의 아날로그 컨텐츠 인재 육성을 위한 노력을 전국 최초로 선도하겠습니다.
대구 경북 행정통합보다 경제통합, 청년통합을 이루겠습니다. 대구 경북의 행정통합보다 시급한 것은 대한민국 남부권 경제통합과 청년통합입니다. 영남을 넘어 남부지방을 넘어 비수도권 지역과 연계하는 각 분야별 지역 청년 정책 협의체를 구성하고 지역 청년 일자리, 인구 유출 문제 등에 공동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이제 진짜 컬러풀 대구를 만드는 대구시장이 되겠습니다. 연정부시장, 화합부시장 등 직책을 신설해 이념과 진영, 성별과 세대를 넘어 다양한 정치 세력과 다양한 구성원이 화합하는 대구를 만들겠습니다. 단순히 자리를 나누는 인사가 아닌 의견을 나누고 서로가 권한과 책임을 가지고 대구시의 정책을 만들어가는 진짜 컬러풀 대구시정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